시즌 15 2019 아니 2월 15일 특전을 소개합니다. 게임 도중에 이렇게 능력을 선택할 수 있는데
이런 혜택이 있다면 당연히 이기지 않겠나.
이렇게 투창.
내가 더 우월하다는 걸 보여주게. 화끈하게.
아, 그리고 이 전리품 진짜 이거 그리웠는데.
아하, 좋아.
구독. 얘들아, 내가 갈게. 기다려. 어휴, 뭐야, 작살나 있네. 몸통 박치기. 죽어? 으아, 일로와 이 새끼야. <laughs> 죽어. 죽어 이 새끼야. 죽어. 망치 샷. 아, 밥이다. 씨, 밥. 야, 얘들아, 밥 잡아, 밥. 아니, 씨발, 밥. 밥 잡아. 아, 이걸 나한테 쓴다고? 어떻게 해, 그냥 달려? 달려야지 뭐. 방벽 중에 생명력 재생. 무조건 이거지. 이 새끼가. 미안, 미안, 미안. 괜찮아? 뭐 차는 거 같은데? 간다. 지나갈게. 방벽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피해를 주고 밀쳐냅니다? 오, 뭐야? 아니, 미친. 밀쳐내기 샷. 거기 있으면 어떡해, 친구야. 다 처맞고 있는데. 어이구, 가버렸네. 밀쳐내기 샷. 구독. 죽어. 특전, 특전 필요해. 열기를 돌려봤습니다. 오케이, 창. 아, 길게 누르면. 에라, 이 새끼야. 이거지. 아니, 우리 팀 브리기테 닉네임이 심상치 않은데. 주악곡주의. 특전, 특전. 재장전 속도. 오케이. 아, 총알 없을 때 이거 쓰면 좋네. 생명력 흡수 효과. 어? 아이고, <laughs> 개서디야, 잘 가라. 어? 전리품 상자. 오! 오! 어? 전설 안 뜨냐? 아, 맛 없네. 고고! 아, 특전, 특전. 기절. 기절 시간 증가. 돌멩이 샷. 어우, 애들이 너무 많은데, 바스티온? 이거나 먹어. 아, 이거 공중부양 해봐야겠다. 오, 오, 뜬다. 미친. 구독. 아, 진짜 잠깐만 뜨네. 쟤, 비벼. 기절시켰어, 기절시켰어. 야, 뭐가 사라진 것 같은데? 사거리. 아이, 씨발. 컷. <laughs> 사거리 좀 길어진 것 같기도 하고. 뭐야, 저거? 어? 보조 발사에 적이 느려진다. 뭐야, 이겼네? 나이스. 구독. 제발. 오, 그렇지. 이 맛이지. 그래, 이 전설 뜨는 맛.